몽골하면 딱 떠오르는 분이 좀 있습니다. 어, 오늘 혹시 그분인가요, 그러면?
예, 아마 맞, 맞을 겁니다. 바로 오늘의 주인공은 세계 인류사에 엄청난 영향을 끼친 남자이죠. 그리고 지배한 땅만 놓고 보면은 인류 역사상 최고의 갑부라고 불리는 그런 남자입니다. 바로 예, 칭기스칸입니다.
아, 칭기스칸.
음, 최고의 갑부.
지금 보시는 그림은 칭기스칸의 초상화입니다. 어, 관심 있는 분들은 많이 보셨을 겁니다. 명나라 때 아마도 상상해서 그린 그림일 겁니다. 예, 실물을 보고 그린 건 아닐 텐데 그래도 예, 비슷하게 그렸다고들 합니다.
아, 상상으로 실물이 아니라.
예. 칭기스칸과 그의 후예들은 그 당시에 고작 십만 명도 안 되는 예, 그러한 기병만 가지고 어마어마한 영토를 정복했고 알렉산드로스의 제국이나 또는 로마 제국보다도 훨씬 더 넓은 그러한 영토를 어, 지배를 했던 사람입니다.
멋있어.
자, 그래서 칭기스칸과 그의 후예들이 얼마나 많은 땅을 정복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도를 보나요?
예.
와.
이 지도는 십삼 세기 칭기스칸과 그의 후예들이 차지했던 영토입니다. 유라시아 대륙을 거의 석권을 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어마어마하네요.
십만 명밖에 안 되는데 그걸로 다 했다고요?
쉽게 말하면 요즘 말로 하면은 탱크 십만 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laughs> 예, 몽골 제국이 넓은 땅을 정복할 수 있었던 힘의 원천이 무엇일까요?
그냥 십만 명이 아니네요.
칭기스칸이 세계를 지배하고자 했던 가장 큰 이유, 그를 움직이게 한 원동력은 바로 복수입니다.
네? 복수.
개인적인 복수와 가족을 괴롭힌 사람들에 대한 복수, 이것이 확대가 되면서 유라시아 대륙 전체를 정복하게 된 첫 번째 단추입니다. 칭기스칸의 아버지는 이수게이라고 하는데 그는 몽골 부족 보르지긴의 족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칭기스칸의 아버지 이수게이가 여기 메르키트 부족장의 여자를 약탈해 옵니다. 그 약탈해온 여자가 바로 후엘룬, 칭기스칸의 어머니인 것이죠. 자, 이렇게 아내를 빼앗아 왔는데 이것이 그 당시에 몽골 초원에서는 조금 흔한 그러한 약탈혼의 풍습이 있었습니다.
사자도 그러잖아요. 사자도. 사자랑 똑같은 방법이네.
그래서 그 둘 사이에 아이가 생기는데 그 아이가 바로 훗날의 칭기스칸이었습니다. 칭기스칸은 태몽부터 엄청났다고 합니다. 칭기스칸 어머니가 게르 안에 있을 때 천장으로 새어들어온 빛이 그녀의 배로 쏟아졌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런 소리가 들렸다고 합니다. 이제 내가 임신하면 전 세계의 지배자가 될 아들을 하나 낳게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그런 소리가 귀로 들렸다고 합니다.
와.
또 칭기스칸이 태어날 때의 모습을 보고 세상을 정복할 운명을 가지고 태어났다라는 소문이 퍼집니다. 왜냐하면 칭기스칸이 태어날 때 오른손에 핏덩이를 쥐고 태어났기 때문이죠.
어?
핏덩이를 쥐고 태어났어.